어, 여러분, 성경에는 그 글을 쓰는 문학적인 구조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어, 그 문학적인 구조 중에 그 샌드위치 구조라고 하는 구조가 있습니다. 어, 그게 어떤 구조냐면 어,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 앞과 맨 뒤가 같은 내용을 적, 적는 것입니다. 샌드위치 구조가. 그러면 왜 이렇게 샌드위치 구조를 가지고 이 글을 쓸까? 가운데를 강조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앞과 맨 뒤의 내용이 같고요. 그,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가운데에 있는 내용을 어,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이 에스겔 육 장이 바로 샌드위치 구조로 쓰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세 단락으로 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샌드위치 구조로 에스겔 육 장을 쓴 이유가 무엇일까요? 뭐죠? 가운데를 강조하기 위해서. 가운데 내용이 뭐냐면 앞과 뒤는 내가 극심한 무서운 혹독한 심판을, 심판을 내릴 것이다 라고 앞에서도 말씀하시고 뒤쪽에서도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그 심판 중에서 내가 남은 자를 남, 남, 남게, 남게서 그들을 회개하게 하고 그들을 구원하게 하겠다. 사실은 하나님의 본심이 이 가운데에 있는 것입니다. 어, 대략적인 구조를 아시겠죠? 참 성경이 참 어, 이게 이천 약 어, 칠백 년 전, 이 책 이천육백 년 전에 쓰여진 책인데 에스겔서가 아, 이런 구조를 가지고 성경 쓰여졌다는 것이 참 놀랍습니다. 참 재밌기도 하고 참 놀라운 일인데 아무튼 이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맨 앞부분, 맨 뒷부분 이 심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부분입니다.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심판의 모습을 어떻게 그리고 있을까? 어, 하나님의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의 산을 향하여 심판을 예언해라, 심판을 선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했을까? 이제 삼 절을 읽어드릴게요. 너는 이렇게 외쳐라. 이스라엘의 산들아, 너희는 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산과 언덕에게, 계곡과 골짜기에게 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전쟁이 들이닥치게 하여 너희의 산당을 없애버리겠다. 이스라엘의 산을 향해서 선포하는데, 특별히 그 산에, 산마다 언덕마다 계곡마다 골짜기들마다 전쟁이 들이닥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바벨론 침공을 예언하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바벨론 침공을 통해서 너희의 산당을 내가 없애버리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때 늘 그들이 모였고 그들의 신앙과 어떤 마음과 모든 것을 중심으로 여겼던 곳이 있죠. 거기가 어디죠? 예루살렘 성전이죠.
그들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했고 늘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또 회의하고 모든 것을 성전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점차 점차 시간이 지나가면서 모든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까지 오는 게 이제 귀찮은 거예요. 이제 번거로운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스스로 산마다 산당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는 그 산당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그 산당에서 잘 예배를 드렸겠죠. 그러나 점점점 그들의 예배가 변질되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변, 변질이 됐냐면 가나안 사람들의 우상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면서 그 산당에서, 하나님이 만들라고 한 산당도 아닌데 그 산당에서 우상을 섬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것이 완전히 그 변질되고 부패돼서 우상 숭배의 온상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산당을 없애버리겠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상 숭배의 중심지인 산당을 철저하게 심판하겠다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산은요, 에스겔이, 에스겔이 바벨론 포로로 사, 사로잡혀 왔잖아요. 이 차 포로 때. 여러분, 이스라엘의 산이 어떤 곳이냐면 에스겔에게는 유년 시절과 청년 시절을 보낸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들면 고향이 다 생각이 나잖아요. 아, 고향 가고 싶다. 우리 권사님들 중에서도 만석동을 떠나신 분들 중에서도 그렇게 자주 말씀하세요. 아, 이제 나이 들면 만석동 오고 싶다. 그렇게 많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산은 에스겔이 어린 시절, 청년 시절, 청소년 시절을 다 보냈던 추억이 깃든 곳입니다. 에스겔은 분명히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묵상하는 일을 그곳에서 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지금 뭐라고 말씀하죠? 그 이스라엘의 산을 향해서 심판이 집행, 집행될 것을 예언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언이라고 하는 그 단어 가운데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런 의미가 있어요. 거품처럼 아주 부글부글 끓어오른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내 가슴에 있는 말을 내가 제어하지 못하고 막 토해내는 거, 그게 예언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에스겔을 통해서 막 부글부글 막 끓어올라서 내가 입으로 막 토해내는 말, 그 말이 뭐라고요? 네, 너희들 심판당한다. 이스라엘의 산들아, 산마다 언덕마다 계곡마다 골짜기들마다 전쟁이 들이닥칠 것이고 그 산당을 내가 없애버리겠다. 하나님이 그걸 에스겔을 통해서 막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오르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토해내게 한 겁니다. 여러분, 그들 가운데에 심판이 임하는 그 이유가 뭐죠? 그들이 왜 심판을 당하죠? 우상숭배 때문이죠.
우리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번제물을 바치는 너희의 제단이 폐허가 되고 너희가 분향하는 제단이 부서질 것이다. 너희 가운데서 칼에 맞아 죽은 사람들을 너희의 우상들 앞에 던져 버리겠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히브리어에 우상이라고 하는 단어가 없습니다. 우상이라고 하는 단어가 없고요. 그래서 다만 우상을 설명하기 위한 비슷한 단어들이 다섯 개가 있는데요. 그 단어들 중에 낄룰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있습니다. 이 낄룰이 어떤 뜻이냐면 둥글다, 구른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우상이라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일까? 여러분, 이 낄룰이라고 하는 단어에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길거리에서 막 이렇게 나둥글고 있는 통나무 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뭘 의미할까요? 여러분, 잘려진 이 통나무, 이 통나무의 생명력이 있나요, 없나요? 없죠. 우상이 그런 거라는 거예요. 길거리에서 막 나뒹굴 있는 그 생명이 없는 그 통나무 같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우상, 생명이 없는 그 우상을 섬겼던 거죠. 그리고 이 낄룰이라고 하는 그 단어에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배설물처럼, 즉 똥처럼 더럽고 무가치한 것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양의 똥이 어떻게 생겼죠? 동그랗죠. 낄룰, 동그르다, 이렇게 굴, 구르다 이런 뜻입니다. 양의 똥처럼, 그리고 사람들의 배설물처럼 더럽고 무가치한 것, 그것이 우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우상의 실, 실체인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심판을 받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것 때문인 거죠. 무가치한 것, 생명이 없는 것, 소망이 없는 것. 그것에 소망을 두고 살았다가 하나님께 심판을 당하는 겁니다. 그들이 당하는 그 심판의 혹독함을 오 절과 육 절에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또 나는 이스라엘 백성의 시체를 가져다가 그들의 우상 앞에 놓고 너희의 해골을 모든 제단의 둘레에 흩어놓겠다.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마다 황무지로 변하고 산당들도 폐, 황폐하게 될 것이다. 너희의 제단들도 무너져 못쓰게 되고 너희의 우상들이 산산조각으로 깨어져 사라지고 너희가 분향하는 제단들이 파괴되고 너희가 손으로 만든 것들이 모두 말끔히 없어지게 하려는 것이다. 여러분, 이제 남유다 백성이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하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이제 바벨론의 군대가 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을 공격하면 수많은 시체들이 생길 겁니다. 정말 처참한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수많은 시체들이 생길 것인데 그 시체들을 어디에 던진다고요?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던 그 우상 앞에, 그들의 우상을 섬기던 그 제단 앞에, 거기에 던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우상을 섬길 때에는 왜 우상을 섬기냐면 그 우상들이 나에게 복을 줄 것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우상에게 예배하고 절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때 정작 그들이 복을 달라고 빌었던 그 우상 앞에 그 시신들을 던져버릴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혹독한 심판의 모습, 그리고 그 우상이 얼마나 무가치한 것인지를 알 수 있겠죠. 이 말씀들이 이제 맨 앞에 있는 단락의 내용이고요. 이제 맨 마지막에 있는 단락의 내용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에스겔을 향해서 예언을 하라고 하는데 손뼉을 치면서 발을 구르면서 그렇게 예언을 하래요. 우리 십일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손뼉을 치고 외쳐라. 아, 이스라엘 족속이 온갖 흉악한 일을 저질렀으니 모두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 때문에 쓰러질 것이다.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고 이렇게 예언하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왜? 내 나라, 내 민족, 내 사랑하는 내 형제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에스겔 마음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래서 안타까워서 그 마음의 앞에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죽어나가는데 여러분 마음이 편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정말 끔찍한 일이죠. 어떻게 어떻게 우리 아버지가 죽었어, 내 형제가 죽었어. 여러분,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라고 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렇게 죽임당하기까지 왜 돌이키지 않았냐라고 하는 겁니다. 도대체 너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고 주고 주었는데 이렇게 시체가 너희들이 섬기던 그 우상 앞에 널브러지고 던져질 정도로 왜 그렇게 너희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돌아오지 않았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의분의 마음을 가지고 손뼉을 치고 막 발을 구르면서 에스겔을 향해서 예언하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예언처럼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칼에 의해서 죽게 될 것이고 기근과 전염병에 의해서 죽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마지막 단락, 맨 뒤에 심판에 관한 말씀, 그 단락에 죽은 시체들에 관한 말씀들이 또 나오는데요. 제가 십삼 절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리하여 그들 가운데서 전쟁에서 죽은 시체들은 또 나오죠. 그들의 우상들 사이에서 뒹굴고 그들의 제단들 둘레에서도 뒹굴고 높은 언덕마다 산봉우리마다 푸른 나무 밑에마다 가지가 무성한 상수리 나무 밑에마다 자기들이 모든 우상에게 향기로운 제물을 바치던 곳에는 어디에나 그 시체들이 뒹굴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내가 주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올 겁니다. 이제 처참한 살육이 일어날 겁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체들이 이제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그 던져지게 될 장소가 어디냐면 일곱 개가 나와요. 우상들 사이, 피피티 있죠? 우상들 사이, 제단 사방, 높은 언덕, 산봉우리, 푸른 나무, 상수리 나무, 제물을 바치던 곳. 일곱 곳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걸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지 않은 장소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모든 곳에서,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겼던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런 곳에서 우상을 섬겼을까요? 높은 언덕, 산봉우리 어떨까요? 높은 언덕, 산봉우리 어떻죠? 왜 거기에서 우상을 섬겼냐면 그 높은 언덕, 높은 산은 하늘과 가깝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신의 응답이 금방 올 거다, 제일 빠를 거다. 정말 어리석은 거죠. 정말 어리석은 것이 우상의 실체이고 그 우상을 섬기는 일인 겁니다. 그리고 또 어디에서 우상을 섬겼냐? 모든 푸른 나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막 잎이 무성하고 막 그 녹음이 짙고 색깔이 녹음이 짙은 그런 무성한 나무들, 우거져 있는 나무들. 왜 그러면 그런 곳에서 우상을 섬겼겠습니까? 그렇게 짙은 그 녹음이 짙은 그 나무들처럼 그 나무들에서 우리가 예배하면, 그 나무들을 섬기면 우리에게 다산과 풍요를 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어리석은 거죠. 여러분, 이것이 우상숭배의 실체입니다. 낄룰, 둥글다, 구르다, 통나무처럼 길거리에 막 널브러져 있는 통나무처럼 정말 죽어있는 생명력이 없는 정말 무가치한 것, 그리고 똥처럼 정말 더럽고 무가치한 것, 그것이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우상을 섬겼던 것이죠. 결국은 그 우상 앞에 죽어서 나뒹굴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우리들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아닌 것들을 의지하고 있지는 않나. 근데 그걸 우상숭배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주권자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이미 준비하셨고 그 준비하신 대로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별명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별명 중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별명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임마누엘입니다.
어떤 상황, 어느 곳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내 삶의 주권자의 나의 모든 삶을 계획하시고 이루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이시라면, 그리고 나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이시라면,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걱정할 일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한다면 그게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특별히 어떤 바위에 가서, 산에 가서, 어떤 계곡에 가서 어떤 특별히 뭐 이렇게 제사를 드리고, 그것도 우상숭배이지만, 여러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놓쳐버리고 우리의 환경과 관계 가운데 있는 그 어려움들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한다면, 여러분, 그것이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의 실체는 낄룰, 무가치한 겁니다. 생명이 없습니다. 그것들은 다 심판받고 없어질 것들입니다. 여러분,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시편 구십 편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주권자이시고 우리의 영원한 주인이신 하나님만을 붙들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요한기, 아, 그 에스겔 육 장이 맨 앞과 맨 뒤에서 이렇게 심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요. 어, 펜이 어디 갔을까요? 그리고 이 중간에서 이제 하이라이트가 나옵니다. 이 중간에서 회개와 구원에 관한 말씀을 어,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왜 이렇게 혹독하게 심판하실까요? 너희들이 섬기던 그 우상 앞에 뒹굴게 하겠다. 산, 계곡, 모든 곳에서, 푸른 나무에서, 모든 곳에서 너희들의 시체를 뒹굴게 하겠다. 왜 이렇게 혹독하게 심판하실까요? 여러분, 그 심판 중에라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긍휼을 베푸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에 남은 자들을 남기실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남은 자들을 이방 땅으로 흩으셔서 그때야 하나님께 돌이키게 하셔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늘 반전이 있습니다. 반전. 소망이 다 끊어, 끊어진 것 같지만 절대로 소망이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끝인 것 같지만 절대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는 여전히 구원의 기회가 있고 하나님에게 여, 하나님에게는 여전히 회개의 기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반전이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나는 너희 가운데서 얼마를 남겨 전쟁을 모면하게 하고 여러 나라에 흩어져 여러 민족들 사이에서 살아가게 하겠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든 분노를 다 쏟으실 것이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은, 그 극심한 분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고 남은 자들을 남기셔서 그들을 이방 땅으로 흩어져 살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진심으로 그때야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회개해서 그들이 신앙을 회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 가운데 심판과 이 혹독한 아픔을 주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바로 이 일을 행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육 장의 전체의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이 세 개의 단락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앞부분과 맨 뒷부분 그리고 중간 부분, 세 부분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문학적인 구조 속에서 그 구조 안에 또 다른 놀라운 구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세 개의 단락 단락마다 모두 끝날 때는 같은 말로 끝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하기 어렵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첫 번째 단락은 일 절에서 칠 절이었잖아요. 맨 마지막, 첫 번째 맨 마지막에서 뭐라고 끝나죠? 육 장 칠 절 읽어볼게요. 시작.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첫 번째 단락이 이걸로 끝나요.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은 팔 절에서 십 절이거든요. 회개의 구원에 관한 말씀. 여러분, 그런데 이 두 번째 단락도 똑같은 말씀으로 끝납니다. 육 장 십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때야 그들이 비로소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세 번째 단락도 똑같습니다. 맨 마지막 십사 절에서 똑같이 끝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야 비로소 내가 주인 줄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너무나 분명하게 밝혀져 있죠. 너무나 분명하게 나와 있죠. 여러분, 우상숭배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혹독하게 심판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을 붙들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을 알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기 위한 것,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징계가 필요하다면 징계도 허락하시죠. 그러나 그 징계 중에서도 우리 오늘 계속 봤잖아요. 그 징계 중에서도 모든 분노를 쏟는다라고 말, 말씀하셨지만, 그렇게 표현하셨지만 그 진노 중에서도 하나님은 긍휼을 남겨두십니다. 여러분, 바로 이 분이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있고 이제까지 믿어온 우리의 삶의 주권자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준비하셨고 준비하신 대로 이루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걱정할 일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모든 것의 주권자이신데, 하나님이 다 행하신다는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전히 염려하고 있고 내가 두려워하고 있고 걱정하고 있다면 그게 우상숭배라고요. 그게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 안에 하나님 아닌 것들을 쫓아갔거나 아니면 하나님 아닌 것 때문에 내가 두려워하고 하나님 아닌 것 때문에 내가 마음을 빼앗기고 하나님 아닌 것 때문에 내가 걱정할 일이 있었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긍휼을 놓지 않는 하나님을 이 밤에 다시 붙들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신앙을 회복할 것이고 우리의 삶을 회복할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여러분의 하나님이요 우리의 만석교회 하나님으로 오직 하나님만 영광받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시편 구십 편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고 우리 말씀 마치겠습니다. 시작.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